유하! 이번에 제가 구입한 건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인데 이게 뭐냐, 바로 그 머리 그거 해주는 거야. 이게 뭐냐면 그 머리 여성분들 머리 엄청 오래 걸리잖아. 그래갖고 이걸 이렇게 놓고선 머리를 막 이렇게 해가지고 자면 그 머리가 웨이브가 된대. 이렇게 어디 보자. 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 종류는 이렇게 이거 길다란 이거랑 스펀지야. 머리 이렇게 양쪽에 묶어주는 거고, 이거는 머리 위에를 집어주는 거래요. 사용 방법이 위에를 찝어서 머리를 돌돌돌 말아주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해서
What the hell?
짠! 이렇게 해서 자면 되는 거야. 여기에 이제 너 이거 그거 같아. 세 명이 오리라. 이러고 잔대요. 이러고 자고 일어나는 거래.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자면 얼마나 머리가 이뻐질지 너무 궁금해요. 응? 자, 이제 투수들도 저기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켜보고 있죠. 저는 이제 잠이 들 거예요. 근데 여기 생각보다 진짜 편해. 느낌이 안 나. 왜냐면 뒤통수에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자, 이제 다들 저 이제 잘게요. 이거 뭐야? 그래서 뭐야, 태풍이? 왜 이러고 있어? 태풍 가 이제.
2시간 후.
Thank you.
뭐야? 왜? 아, 깜짝 놀랐네. 아, 진짜. 안 열어줄 거야. 멈춰! 이 머리가 엄청 이쁘더라고. 보여줘, 봐보자. 기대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지금은 이상한데. 아니, 지금은 이상한데 나중에 시간 되면 괜찮아질걸? 좀 지나면? 아, 아니, 이렇게 마는 게 아니었나? 아니, 머리가 나 지금 나 안경 안 껴갖고 지금 머리가 어떤지 안 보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이상하지 않은데? 이거 조금 지나면 머리 풀리면 좀 괜찮아질 것 같은데? 처음에만 그렇고. 나 근데 안경을 진짜 누가 훔쳐갔나 봐. 어디 갔냐? 와, 겁나 무겁다. 아니, 내 안경을 진짜 어디다 놨지 내가? 여기 있네?
아, 페이퍼 타월 여기 있네.
조금. 아, 이게 이렇게 보니까 좀 다르다. 살짝 말린 데가 있고 안 말린 데가 있네. 그리고 앞머리는 다시 말아야 될 것 같은 느낌?
3일 후.
이 녀석을 첫 번째 했을 때 잘 이상하게 머리 너무 컬이 너무 강력하게 나와서 이번에는 좀 짧게 할 거야. 한 3시간?
나 저거 알아요. 칼바사 소세지죠.
뭘 소세지예요?
근데 소세지가 좀 크네요.
이게 머리 고데기 안 해도 그냥 자동으로 이게 머리가 돼. 아, 이게 그 이번에 그 뭐냐, 이게 뭐냐면 지금 이게 나 한지 얼마나 됐지? 한 2시간 2시간? 좀 된 거야, 2시간. 빼볼까 이제? 2시간 좀 됐으니까. 약간 뒷모습은 이런데? 안 되는데? 너무 시간이 짧았나? 웨이브는 안 되네. 약간 뭔가 자연스러운 느낌의 그런 생머리는 아니면서도 뭔가 살짝 그런 느낌이 원할 때는 좋은 것 같긴 한데 뭔가 좀 컬이 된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 그쵸? 좀 많이 하고 자긴 해야 되나 보다. 좀 많이 풀린 웨이브? 2시간 정도 하니까 살짝 약간 이런 느낌? 아무래도 5시간 정도는 해야 되나? 그래도 나는 앞머리가 반곱슬이라 앞에는 고데기를 해줘야 돼. 뭐 자고 일어나자마자 그냥 뽑은 다음에 가는 거면 사실상 큰 손해는 아닌 것 같긴 해. 근데 이제 막 그 머리도 사실 막 뭐라 해야 되지? 엄청 예쁘다기보다는 좀 썩 나쁘지는 않은? 결국에는 이걸 해도 머리를 좀 그걸 다듬어 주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구독해주세요. 아이.